어제 밤에 그 3시에 잠을 깨서 소변을 보고 나니까 눈이 말똥말똥해서 그래 교회나 한번 가보자. 그래서 그 길로 교회 가서 내가 옛날에 그 참 개척교회 하면서 우리 하나로 교회를 이 사랑의 교회에서 하나로 교회로 이제 개척하기 위해서 그 사랑의 교회에서 불을 끄고 계속 기도할 때 초창기에 정말 목사 안수 받아서 초창기에는 그렇게 눈물이 나요. 그걸 어제 내가 그걸 이제 옛날을 생각하면서 그래 불을 끄고 한번 기도를 해보자 하고 불을 끄고 앉아 있는데 눈물이 안 나와요. 옛날에는 그렇게 눈물이 펑펑 쏟아지고 앉기만 보면 눈물이 나고 이러던 것이 이제 내가 뭐 늙다리가 늙어가지고 그런지 도대체 뭐 어떻게 돼서 그런지 눈물이 안 나와서 내가 야 하나님 정말 내가 이제 많이 딸고 따라갖고 늙은 종이 된 것 같습니다. 옛날을 되새기고 옛날처럼 눈물이 나게 해주세요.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내일 그래 이 주일날 이 강도사 인허를 받는 인허 축하 예배를 드리는 우리 염윤정 강도사님께 무슨 말로 덕담을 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.